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后来的我们 먼 훗날 우리라는 영화를 제가 한번 대사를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지금부터 이 대사를 가지고 무슨 뜻이었는지 한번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남자가 얘기를 하죠. 如果当时你没走，后来的我们会不会不一样? 만약에 너가 그때 가지 않았더라면 먼 훗날 우리, 나중에 우리는 조금 달라져 있지 않았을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자가 얘기를 하죠. 如果当时你有勇气就上了地铁，我会跟你一辈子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너가 그때 지하철을 탔더라면, 나를 따라 지하철을 탔더라면 나는 너와 평생 함께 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또 남자가 얘기를 합니다. 如果当时你没有跟我分手, 만약에 그때 너가 나와 헤어지지 않았었더라면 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여자가 또 대답을 합니다. 那我们之后也会分手. 그랬어도 우리는 나중에 헤어졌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또 남자가 얘기를 하죠. 如果当时足够有钱，我们住进一个大沙发的大房子라고 얘기를 해요. 만약에 우리가 돈이 충분하게 있어서 큰 소파에 큰 집에 들어갔으면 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여자가 또 얘기를 합니다. 你可能已经找了不下10个小三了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으면 너는 이미 적지 않은 10명 이상의 바람을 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그리고 남자가 그 이후에 또 질문을 합니다. 如果当时我们就是不管不顾，我们就是结婚了呢? 얘기를 하죠. 만약에 우리가 그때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그냥 결혼을 했으면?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대답을 하죠. 我们离婚好多年了. 우리 이혼을 한 지 몇 년 됐을 거야. 진작에 이혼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남자가 또 묻습니다. 如果你可以陪我坚持到最后呢? 만약에 너가 나와 함께 끝까지 했으면? 이라고 묻죠. 그랬더니 여자가 얘기를 합니다. 那也许你就不会成功. 나 그랬으면 그러면 넌 아마도 성공하지 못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남자가 또 얘기를 하죠. 如果我们没有离家去北京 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때 집을 떠나서 북경으로 가지 않았더라면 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여자가 또 대답을 합니다. 如果没有如果 만약에 없었더라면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后来的我们什么都有了. 나중에 먼 훗날 우리는 다 가지고 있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却没有了我们이라고 합니다. 결코 우리는 없지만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먼훗날우리 后来的我们이라는 이제 영화의 한 장면을 함께 읽어보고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에 더 좋은 작품의 한 장면 혹은 뭐 한 부분을 가지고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반복해서 따라해 주시고 또 질문이 있으시면 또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如果当时你没走，后来的我们会不会不一样？
如果当时你有勇气就上了地铁，我会跟你一辈子。
如果那时你没有跟我分手呢？
那我们之后也会分手。
如果我当时足够有钱，我们住进一个有大沙发的大房子。
你可能已经找了不下10个小三儿。
如果当时我们就是不管不顾，我们就是结婚了呢？
我们离婚好多年了，
如果你可以陪我坚持到最后，
那也许你就不会成功。
如果我们没有离家去北京，后来的我们什么都有。
如果没有如果，却没有了我们。